안녕하세요. 오늘은 쇼팽 음악을 대표하는 루바토에 대해 얘기해 보겠습니다. 쇼팽의 음악은 우아하고 섬세하면서도 애처로워 사람들을 끝없이 매료시킵니다. 쇼팽은 천팔백십 년에 태어나 삼십구 년의 짧은 생애 동안 약 이백여 곡을 남겼습니다. 그 대부분이 피아노 곡이었어요. 그는 인간의 내면과 삶의 본질을 피아노로 가장 아름답게 표현해낸 음악가입니다. 루바토는 도둑맞은 시간이라는 뜻의 음악 용어입니다. 연주자가 박자 내에서 자유롭게 템포를 조절하는 연주법인데요. 엄격한 박자에만 얽매이지 않고 왼손은 일정한 템포를 유지하면서 오른손은 감정의 흐름을 따라 자유롭게 템포를 조절하는 방식입니다. 그렇다면 쇼팽의 음악에서 루바토는 어떤 역할을 했을까요? 쇼팽은 루바토를 통해 음악의 인간적인 감정과 자유로움을 불어넣었습니다. 즉, 예술적인 호흡을 가능하게 만들었죠. 이것이 바로 쇼팽 음악의 특징이자 매력입니다. 루바토 없이 쇼팽의 곡을 정확한 박자만 지키며 연주한다면 어떨까요? 그 음악은 차갑고 기계적으로 들릴 것입니다. 반면 루바토를 제대로 구사하면 쇼팽이 의도한 섬세한 감정과 서정성이 살아나게 됩니다.